오늘은 붕괴 스타레일 키레네가 공개가 됐거든요. 자, 어, 그냥 딱 봐도 엘리시아 예쁘죠? 일단 예뻐. 일단 예뻐. 약간 그 이거 머리 모양이 미미잖아. 어, 진짜네? 야, 머리 모양이 미미 머리 모양이네. 오, 야. <laughs> 여기도 미미가 있고 키레네이겠네요. 키레네가 저번 공방 피브이에서 나왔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확실히 이렇게 예쁘게 변화가 있네요. 아, 스토리에 어떻게 나올까? 지금 스토리가 거의 막바지에 물들어가는데, 이건 운명적 만, 이건 운명적 만, 아니 씨발. 이건 운명적인 만남일까 아니면 오랜만에 재회일까? 정말 두근거리는 걸. 그럼 처음 만난 그때처럼 다시 한번 날 키레네라고 불러줄래? 과거의 물결 키레네, 유성이 밤하늘을 가르고 생명의 강은 물결을 일으키며 열세 가지의 빛깔로 반짝인다. 엘리시아 에레스의 딸, 모모를 키우는 황금의 후예요. 기억의 씨앗을 심어 과거의 꽃이 내일 피어나게 하여라. 그럼 이전과는 다른 시를 함께 써내려가자. 엠포리어스가 약간 그게 있어. 너무 추상적이라서 <laughs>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laughs> 아, 아 진짜로. 보면은 얼음 기억의 오성이네요. 역시나 얼음일 것 같긴 했어. 근데 이러면 그 에버나이트랑 겹치는 거 아닌가, 속성이? 어, 에버나이트랑 속성이 겹치네요. 이러면은 키레네랑 에버나이트랑 같이 쓰려나? 키레네가 딜러는 아닐 것 같은데? 왜냐면 키레네가 서포터일 것 같은 게, 개인적으로 이게 붕스는 맨 마지막 버전에는 서포터를 냈어요, 무조건. 완매가 서포터였고. 아, 근데 그 붕스는 제가 알기로 삼 점 칠이 끝이 아니라 삼 점 팔까지 있는데, 삼 점 팔 버전에 종말 임무가 나온다면서 그냥 삼 버전이 팔 버전까지는 있는 걸로 나왔어.
아주.
삼 점 구 버전은 없겠지? 그렇다 쳐도 저는 웬만하면 키레네는 딜러는 아닐 거라고 생각이 함-, 생각을 합니다. 막 버전에 굳이 얘네가 딜러를 팔아먹을 이유도 없고, 삼 점 팔 버전엔 내가 볼 땐 신캐가 그냥 없을 것 같아. 삼 점 팔 버전에 그냥 종말 임무 나오고 재정비 같은 거 하고, 신캐 자체는 삼 점 칠 버전이 마지막일 것 같아요. 아, 진짜 엘리시아 그 자체네 이건. 아, 진짜 그 뭐야, 예전 농레네 어린 키레네는 약간 엘리시아라기보다는 그냥 키레네라는 느낌이 강했잖아. 근데 키레네는 진짜 키레네인가? 이게 키레네인가? 엘리시아 아니야? 이런 완전 그냥 엘리시아 같아. 엘리시아야, 엘리시아. 엘리시아가 그 붕서드 과거의 낙원인가? 거기 주인공이죠. 아무튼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다음에 한번 나오면 뽑아봅시다. 이게 나오려면 또 한참 남았어. 근데 한참 남았어 진짜.